안녕하세요. 저번 주 수요일 날에 진행했던 에이아이 행사에 학생 여러분들께서 응모하신 응모권을 오늘 이 자리에서 뽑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저는 이 응모권 행사를 총 진행해서 맡을 학생회장 박근태입니다. 오늘 이 뽑기는 부여고등학교 심상주 교장 선생님과 부여고등학교 홍준기 교감 선생님, 그리고 제 양옆에 서 있는 홍보부 임진석 학생과 기획부 오정현 학생이 함께 도와서 뽑아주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홍보부 부장 임진석입니다. 오늘 뽑기에 진행될 순서를 간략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일 위는 교장 선생님이 뽑아주시고 이 위는 교감 선생님께서 뽑아주십니다. 그리고 일, 이 위를 제외한 나머지 등수는 저와 오정현 학생이 뽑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기획부 부장 오정현입니다. 일단 일, 이 위를 제외한 나머지 등수는 학번 이름을 먼저 뽑은 다음 등수는 따로 랜덤으로 돌릴 예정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러면은 바로 뽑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부터 먼저 이 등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등은 한 명만 뽑게 될 텐데요. 네, 옆에 계시는 홍준기 교감 선생님께서 이 등 학생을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 명.
자, 어, 굉장히 많다. <laughs> 섞을 수가 없네. 깊숙한 데서. 어, 안타까운 친구가 한 명 생겼네요. 자, 이 등은 이 학년 이 반 사 번.
누구의 이름?
김범석.
축하드립니다. 교장 선생님.
예, 일 등 뽑아야 됩니까?
예.
예.
다음은, 다음은 이제 교장 선생님께서 이 행사의 메인이자 가장 중요한 상품인 일 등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뽑도록 하겠습니다. 힘들어서. 일 등 상품이 뭡니까?
저희도 잘 모릅니다. 되게 좋은 거라고.
깊숙한 곳에서 뽑았습니다. 깊숙한 곳에서.
과연 대망의 일 위는?
자, 보겠습니다.
아, 이 학년 칠 반 이용배 학생입니다.
이 학년입니까?
학번은 안
그래서 학번이 없이, 학번 없이 그냥 이용배라고만 써 있어서 제가 당황했었습니다.
<laughs>
이용배 학생 축하합니다.
네, 이렇게 교장 선생님과 교감 선생님께서 두 명의 학생 일 등과 이 등을 각각 뽑아주셨는데요. 이제부터는 제 양옆에 있는 학생들과 함께 각각 삼 등, 사 등, 그리고 오 등에 대한 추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등은 네 명, 사 등도 네 명, 오 등은 한 명에 대해서 추첨을 할 예정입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임진석 학생부터 먼저 뽑아주시겠어요?
뽑아볼까요?
음, 일 학년 일 반 삼 번 김승혁 학생입니다.
자, 과연 등수는 뽑아주시죠.
자, 이, 이 학생의 등수는 어떻게 될까요?
자, 잘 섞어서 한번 랜덤 뽑아보겠습니다. 네, 삼 등입니다.
축하합니다. 네, 그 다음은 우리 오정현 학생께서 한번 뽑아주시겠어요?
저는 깊숙이 있는 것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쉽게도 한 명은
네, 이 학년 사 반 십구 번 조은성 학생이 당첨되었습니다.
네, 그럼 한번 등수 한번 뽑아주시겠어요?
등수를 은성이 친한 친구들과 은성이의 등수는 어떻게 될까요? 오, 그래도 삼 등입니다.
축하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 이어서 한번 쭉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다시 한번 더 뽑아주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
자,
오, 이번에는 일 학년 친구입니다. 일 학년 사 반 팔 번 박은수 학생입니다.
과연 등수는 어떻게 될까요? 자, 사 등이 하나도 안 나왔는데 지금까지.
자, 등수는 사 등입니다.
와, 축하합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사 등입니다. 네, 그,
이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삼 등도 두 개밖에 남지 않았고 사 등도 세 개밖에 남지 않은 상태입니다.
과연 이 학년 삼 반 삼 번 김상민 학생입니다.
오,
축하합니다.
자, 과연 등수는 자, 남은 두 자리의 주인공이 되겠느냐?
등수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?
아니면
오 등!
오 등! 야, 영광입니다. 다섯 명.
확률이 제일 낮은데
야, 구분의 일 확률을 뚫고, 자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계속 이어서 뽑아볼까요?
자, 이어서 뽑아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어느덧 몇 명 남지 않았어요.
제일 깊숙이 있는 걸 뽑았습니다. 오! <laughs> 이 학년 칠 반 십 번 윤태수 친구입니다.
오, 과연 등수는요?
높은 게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
사 등?
삼 등입니다.
삼 등.
삼 등! 오, 축하합니다. 자, 이제 어느덧 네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네 개 한번 뽑아주시겠어요? 이제 삼 등의 자리는 한 자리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. 과연 이 나머지 한 자리는 누가 가져가게 될지?
이 학년 사 반 이 번 김건 학생입니다.
네, 김건 학생의 등수는 과연
어, 사 등이 세 개인가요? 여기 네 개 중에 삼 등이 한 개.
사 등이 세 개 남았고, 네. 자, 과연?
오, 삼 등을
오, 사분의 일 확률을 뚫고, 네, 축하드립니다.
김건 학생 운이 좋습니다.
제가 한번 뽑아봐도 될까요?
네.
제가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학년이었으면 좋겠는데. 자, 이 학년 사 반 십칠 번 정동민 학생입니다. 과연 등수, 아, 사 등이 고정입니다.
저는 사 등입니다.
자, 이제, 네.
나머지가 다 사 등인가요?
어, 자, 한번 섞어서 조금 진행을 해볼게요.
자, 이제 두 명의 친구를 한 번에 뽑아보도록 할게요. 자, 한 번에 동시에.
한번 동시에 뽑았습니다.
자, 순서대로 임진석 학생부터 얘기를 해주시겠어요?
오, 이 학년 육 반, 육 반, 육 번 김현우 학생입니다. 저희 반 친구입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 사 등입니다. 사 등.
아, 제가 뽑은 학생은 일 학년 칠 반 일 번 곽동민 학생입니다.
와, 축하합니다. 네, 이렇게 총 열한 명에 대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추첨을 했는데요. 아쉽게도 당첨되지 않은 친구들의, 친구들이 전교에 되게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앞으로도 이런 행사가 많이 진행될 예정이니까요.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당첨되신 학생 여러분들께서는 다음 주 수요일까지 이 학년 교무실에 계시는 김혜영 선생님에게 가셔서 이제 상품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축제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